짠! 안녕하세요. 네, 언제나 미를 확인받고 싶은 생명체 수아 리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침대 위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었네요. 오늘은 좀 제대로 뷰튜버가 컨셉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좀 뭔가 평소랑 다르게 밝은 그 느낌 안 느껴지시나요? 그건 바로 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였지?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대로 뷰튜버 놀이 하려고 하다가 다 깨부시겠네요. 그래서 또 준비한 게 있지. 아, 이게 낫네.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뷰튜버 컨셉으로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막 이러네. 아, 입술은 좀 발라야 되겠다. 네, 오늘 저희 컨셉은 뭐라고 그랬죠? 제대로 뷰튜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났어요. 어린이 여러분들, 친구 여러분들, 이쁜 언니, 오빠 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오늘은 제가 기초 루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제대로 뷰튜버 시작합니다. 기초 케어 루틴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짠! 토너입니다. 먼저 그럼 화장솜을 이용해서 피부결을 정돈을 해볼게요. 대박. 충분히 적셔주시고, 눈에 들어갔다. 아이고. 하나도 안 아프다. 대박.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닥토 중입니다. 닥토. 새로운 신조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더라고요. 닥토, 찹토, 칠스킨법 막 이렇게 피부 결대로 닦아내는 방법을 닥토라고 하고요. 찹찹찹찹찹찹찹 이렇게 피부에 두들겨서 흡수시켜주는 거. 요거를 찹토. 신기한 게 닥토랑 찹토만 했는데도 얼굴이 벌써 뭔가 촉촉해지고 속으로 뭔가 수분이 쑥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스킨법도 중요하지만 어떤 제품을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친구는 정제수를 대신해서 마트리카리아 꽃수라는 제품이 들어있어가지고 거의 꽃으로 얼굴을 닦는다고 보면 되죠. 제가 오늘 사용할 친구들에는 다 마트리카리아 꽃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피부에 얇은 막을 형성시켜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준다거나 피부 자극을 완화시켜주고요. 외부에 이제 해로운 물질들도 좀 너 가라 이렇게 해주는 그런 친구입니다. 아주 좋은 친구죠. 그리고 또 공통으로 들어가는 성분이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아데노신 그리고 리피튜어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피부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식약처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리피튜어는 우리가 흔히 듣는 히알루론산보다 2배 이상의 보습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가의 성분이라고 합니다. 피부에 얇은 막을 형성시켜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준다거나 피부 자극을 완화시켜주고요. 피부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국제 특허 성분이라고 하니까 정말 믿을 수 있는 제품이겠죠? 다음은 에센스로 넘어갈 거예요. 짠! 이 에센스입니다. 로션 안 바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알고 있어요. 저도 귀찮을 때는 로션을 생략하기도 해요. 에센스는 농축된 묽은 제형이라서 적은 양으로 커버가 가능하고요. 깊숙이 흡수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에센스도 이렇게 잘 발라봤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크림 제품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해요. 많이 건조해서 바디크림도 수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오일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고 겨울이고 떠나서 저는 꼭 발라줍니다. 짠! 열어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뭔가 연고 같기도 하고 색깔도 그렇고 약간 되게 뭔가 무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쵸? 네. 제가 흔드니까 이렇게 톡 하고 떨어져 버리네요. 텍스처가 어떤지 한번 발라볼게요. 쓱. 이렇게 발리는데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근데 또 이렇게 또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게 사계절용으로 쓰기에도 좀 적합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손에도 뭔가 수분을 되찾았어요. 이거 핸드크림으로 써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은데 바디에도 발라야지. 리치한 제품은 좀 사실 꾸덕꾸덕하고 뭔가 땀난 것 같고 막 찝찝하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뭔가 산뜻해요. 자, 그럼 이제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게 무거운 제형이 아니라서 살짝만 이렇게 발라줘도 산뜻해. 정말 이게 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이 진짜 뭔가 수분을 가득 채워줄 것 같은 향. 수분 때문에 마스크팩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저도 자주 하는 편인데 마스크팩을 하고 난 후에 그렇다고 또 너무 안 바르면은 나중에 또 얼굴이 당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럴 때도 저는 그냥 이 크림 하나로 아니면 에센스 하나로 마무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한번 더 발라볼까요? 이거 되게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저는 너무 기름진 거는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딱 수분만 들어왔다, 내 얼굴에 딱 수분만 충전되었다 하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딱 그 제품이 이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크림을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에뮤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에뮤. 새예요, 새. 호주에 서식하는 새 한 종류인데요. 원주민들이 에뮤새의 오일을 바르면서 그 당시 때부터도 이제 얼굴 피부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또 많이 사용이 되나 해서 찾아봤는데 오메가3, 오메가6의 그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독특한 특성으로 화상치료 그리고 재생치료에 도움이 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진작에 좀 알았더라면 정말 좋았을 때 여기도 화상을 입어가지고 제가 몸에도 여기 화상을 입어가지고 토너, 에센스, 그리고 크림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얼굴을 마무리를 했는데요. 세 가지만 발랐을 뿐인데 이렇게 물광 효과 나듯이 광이 번쩍번쩍 보이시죠? 이 향이 내가 알던 그런 화장품 향이 아닌데? 화학성분 화장품에 많이 익숙해져 있던 분들이 뭐지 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인공으로 향을 내는 거기 때문에 그 향에 익숙해지지 마세요. 이런 천연 화장품 향에 이제는 익숙해지셔도 될 것 같아요. 특유의 그 향은 있기는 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인공 색소와 인공 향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천연 화장품이잖아요. 그만큼 좋고 순한 성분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지만 저같이 완전 속건조가 너무 심하신 분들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트렌디한 아이템들 많이 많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하기는 꼭꼭 눌러주는 거 약속! 그럼 지금까지 수아의